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가정에 가인과 아벨을 주셨습니다. 아벨은 양치는 자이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일을 하게 됩니다. 한 해의 농사 끝에 생업의 소산으로 가인은 땅의 소산을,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아벨의 제물은 특별했는데 아무 양이 아니라 초태생과 그 기름이었습니다. 이는 아벨이 그의 양무리 중에서 최고의 것을 여호와께 드렸음을 시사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벨을 또한 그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 가인을 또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제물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예배자에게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향해 있는 온전한 예배자와 그런 그의 중심이 반영된 제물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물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회개하기는커녕 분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분노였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아벨을 향한 시기와 살인을 아시고 가인에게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기와 미움을 이기지 못하고 동생을 죽이고 맙니다. 하나님의 추궁마저 외면하는 완악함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죄는 하나님은 물론 이웃을 향한 책임을 외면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동쪽으로 추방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자비를 구하는 그에게 보호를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인간을 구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예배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자, 이제 창세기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함께 사 장의 말씀을 읽겠습니다.